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오인태. 시를 쓰지 못해도 좋습니다. 나무와 풀과 꽃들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는, 바람과 햇볕에 짐짓 응석을 부려도 부드럽고 따뜻하게 받아주는, 그래서 한 마리 벌레나 짐승처럼 착하디 착해지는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. 서로에게 말없는 풍경처럼 편안한, 아주 낮은 목소리로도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라면 더욱 좋겠습니다. 그곳에서 흙 묻은 피감자 한 알이라도 세심하게 벗겨주며 같이 밥을 먹고, 이불깃을 고쳐주며 같이 잠을 자고, 눈 뜨면 천상에서 내려오는 눈부신 아침 햇살을 겸손한 실눈으로 함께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너무 오래는 말고 사는 일이 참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것이구나 하고 느낄 때쯤 미끄럼틀처럼 등을 기댄 채 낮잠 자듯 스르르 눈 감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땐 함박눈이라도 펑펑 쏟아져 짧은 사랑의 흔적조차 깨끗이 덮어주면 좋겠습니다. 구구한 시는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.